와, 23억이 3억대로 떨어졌습니다. 좀 사주이소. 안녕하십니까, 강호발입니다. 오늘은 산 높고 물 깊은 이 아름다운 정선에도 여지없이 구석구석 피고 지는 저 영업장들이 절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 자, 보여드리는 부분이 전부 숙박시설, 펜션, 카페, 너무 많습니다. 여기는 제가 촬영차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 골짜기에는 여건이 맞으면 오늘 하룻밤 묵어 갈 수도 있다 하는 생각으로 한번 왔습니다. 근데 이제 뭐 영업 중인 줄 알고 찾아왔습니다. 차가 한 대 딱 서 있고요. 이제 제가 여러 군데 다니다 보니까 차가 한 대만 있으면 그것은 영락없이 그 사장님의 차일 가능성이 거의 100%입니다. 큰 펜션에 차가 한 대 있고 모텔도 마찬가지입니다. 차가 한 대 있으면 그 펜션의 사장님, 모텔의 사장님이 자신의 사업장이 아닌 자신의 주거지로 활용하고 있는 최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역시 여기도 물어보니까 결국은 나머지는 뭐 짓다가 부도가 나고 해서 결국 폐업하고 자기 혼자서, 가족은 저쪽 도시에 아파트에 있고 혼자 낮에 가끔 이렇게 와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이렇게 다들 멈춰서 폐업을, 곳곳에 폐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 이러면서 또 저 앞에 저래 소음이 들리고 있습니다. 저것은 또 캠핑장을 시작한다고 하면서 저렇게 열심히 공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철골은 다 설치를 해놨는데 중간에 또 무슨 일이 있었거나 아니면 뭐 사업에 자신이 없었거나 그래서 저 정도 해놓고 결국 사라졌습니다. 저 건설 폐기물들은 다 놓아두고 이제 뭐 새삼스럽지도 않습니다. 저 철골들이 뭔가 공장을 짓다 말아버린 것 같네요. 보통이라면 이런 깊은 산골짜기는 이렇게 경치가 아름답고 운치가 있는 이런 강원도 특유의 이런 곳에는 강원도 특유의 하전민 같은 분들이 살면서 저 낮은 굴뚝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기도 하고 집 주변으로는 감자밭과 또 메밀밭, 메밀꽃들이 우리 소설처럼 그렇게 펼쳐져 있고 이래야 보는 맛도 있고 좀 멋지고 그럴 건데요.
그리고 이런 곳에 사는 우리 주민들은 밤에 이제 자기 전에 산속에 또 오늘 밤에 나타날지도 모를 공비를 걱정하면서 살인문을 잘 닫아놓고, 그리고 공비가 오다가 혹시 어둠 속에서 곡괭이 자루를 밟고 그 자루가 솟아올라서 자신의 맞박을 탁 때리는 그런 부비트랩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놓고 단도리를 잘 해놓고 밤에 잠자리로 드는 그런 모습이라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아무도 안 계시고 다들 어디로 가셨는지, 이제 여기는 그 자리를 외지에서 들어온 이 숙박업과 펜션 사장님들이 주민으로서 오히려 이 동네를 다 이루고 있습니다. 이분들도 결과가 오늘날 이렇게 다 폐업을 하게 될 정도로 그 결과를 알았더라면 아마 처음부터 그냥 하저민으로 여기 들어올 걸 하는 후회를 지금쯤은 아마 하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집 이렇게 크게 실컷 지어놓고 못해도 거의 수십억 대의 피해가 났는데요. 하저민 하다가 실패하면 그냥 뭐 굴피 지붕 올린 비용만 조금 날리다 끝납니다. 그리고 짙은 감자가 뭐 좀 잘 안 돼도 그거는 좀 사 먹으면 됩니다. 차라리 저 같으면 일 벌리기 별로 안 좋아하는 저 같으면 저는 강원도에 하저민으로 귀농을 하겠습니다. 제가 한때 하저민을 상당히 선호하고 어떻게 하면 하저민이 한번 되어볼까 이런 생각도 좀 했습니다. 하저민의 그 모습은 동경하고 있습니다. 자, 저것도 저 하얗게 멋진데 결국에는 건설 폐기물로 남아버렸습니다. 저기 파헤쳐 놓은 거 많이 보이시죠?
자, 여기는 제법 큰 사업체가 있습니다. 자, 무려 감정가액이 23억이나 되는 거대한 찜질방 사우나입니다. 여기서 이제 목욕을 쫙 해주시고 강원랜드 쪽으로 옮겨주시는 버스 시간표가 딱 붙어 있습니다. 거의 매 시간마다 버스가 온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대충만 보셔도 이 정선의 경제를 돌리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강원랜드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없이 많은 유찰이 일어나는 동안 아무도 별로 관심도 없었던 모양입니다. 계속 유찰이 됐습니다. 감정가 22억 8천짜리가 6번의 유찰을 겪고 나서 지금은 이제 가격이 3억 8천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4일 뒤에 또 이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또 유찰 안 되겠습니까? 혹시 구미가 당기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실 분은 안 계시겠죠? 예, 안 계시리라 믿겠습니다. 이 건물에는 유치권도 당연히 붙어 있고 또 임차인도 한 명 있습니다. 자, 이런 물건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자, 이런 물건을 전문적으로 좀 취급하신 분 아니시면 그냥 보고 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단순 계산으로 23억 정도가 여기에 들었다고 보면 최종 가격 3억 8천까지 내려왔다고 하면 이 가격으로 성사가 된다면 그동안 못해도 19억, 약 한 20억 정도는 주인이 벌어야 됩니다. 벌어놔야 되는데 그래야 뭐 손해가 없습니다. 근데 이 산골짜기에서 얼마나 많이 잘 돼야 저쪽 찜질방에 앉아서 찜질을 해대야 저 20억을 벌었겠습니까? 아마 이 찜질방에서 흘린 손님들의 땀으로 이쪽 계곡물, 저 계곡으로 내려가는 저 물을 다 채워야 아마 20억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벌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정선 강원랜드에 가서 여기서 번 돈을 더 몇 배로 뻥 튀겨야 그 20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강원랜드는 막 뺏어가지 않으면 다행이죠. 과연 도와줄까요?
불안정막의 효과. 이야, 정말 저기 뭐 저렇게만 되면 뭐 아프거나 죽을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런 거 아무 검증도 없이 막 생각나는 대로 적어 넣어도 되는지, 우리 그 뭐 당국에서는 체크 안 하고 그냥 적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수면실입니다. 저런 데서 이제 몸 좀 푹 찢으면 그냥 막 피로가 확 풀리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이제 이런 이제 나이 든 사람들도 뭐 굳이 여기 이런 데 와서 뭐 저런 거는 이제 안 하는 시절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보면 참 아름다운 경치가 이 강원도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곳에 자신의 돈이 관련된 사람들의 마음까지 깊게 들여다보면 아마 누군가는 정말 아침에 눈뜨기가 너무나 지옥 같은 그런 곳이 아닐까요? 자, 그런 심정의 사장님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한동안은 아직도 그럴까요? 처음에 문 폐업을 할 때 분명히 그랬을 겁니다. 자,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그 하전민, 그것이 결코 결코 농담이 아닌 하전민하고 사는 것이 정말 속편 하나의 삶의 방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 앞에 벌리고 있는 모토 캠핑장, 저것은 또 뭐 희망을 갖고 하겠지만 글쎄요, 글쎄올시다. 자, 누군가는 옆에서 저렇게 수없이 많이 무너져도 또 자신만의 희망, 뭔가에 하나 꽂히게 되면 반드시 자신만은 잘 될 거라는 어떤 이상한 믿음이 생깁니다.
뭐 어떤 것을 선택할 때도 그렇습니다. 어떤 차에 꽂히면 꼭 그 차를 사봐야 되는 이런 것이 그 심리학에서는 인지편향 뭐 이런 말을 하는데요. 뭐 이런 데도 그런 게 적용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 강원도의 산하는. 자, 여기서 오늘도 한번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